새끼! 아니, 야, 니가, 야, 니가 체력을 빨면 어떡하니? 어디야? 여기 있다. 아이, 잘 피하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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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아이씨, 너무 안 맞잖아. 일단 얘부터 때리자. 얘부터 때리자. 와, 심각한데? 어, 야, 잠깐만, 잠깐만. 야, 피 너무 잘 깎이잖아. 야, 뭔데 이렇게 쌤? 자! 한 대! 아우, 더 맞아! 그렇지. 어, 왜 클릭이 안 되냐, 이거 왜. 갑자기 왼쪽 클릭이 안 돼. 야, 케이트! 케이트 어디 갔어? 아, 저기 있구나. 자, 근접 간다잉. 짜식아! 오케이, 깼어. 사오탄. 야, 가자. 이제 포탄만 깨부수면 되거든? 자, 머스킷으로. 일단 빨리, 아이, 어디야? 아이, 아이, 잠깐만, 아이, 잠깐만! 아이, 너무 세잖아! 아, 야, 너무 자비 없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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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마, 타마. 야, 육 퍼센트라니! 죽어, 이 자식아. 좋아, 개피야. 어우씨. 개쓰네? 죽었나? 아, 뭐야! 야, 왜 빗나가, 이게! 야, 몸통에 겁나 제대로 겨누고 썼는데 이게, 어디 갔어? 저기 있다. 십 퍼센트야?
Dying time is here.
그렇지! 어우씨. 후! 얘는 또 뭐야? 아, 케이트구나. <laughs> 아, 레이더인 줄? 아, 이거 불 꺼야 되겠다. 자, 장전 됐지? 에이, 뭐 위험하다고 죽게 하겠습니까? 자, 오케이, 끝났어. 야, 레벨업! 좋았다, 좋았다. 아이, 치료 안 해도 돼. 치료 안 해도 알아서 일어나잖아, 그지? 아, 이거 레벨 이십사 돼야 되는구나. 한동안은 택도 없겠네? 음, 그러면은, 뭐, 지능에 찍을 게 있나? 십팔, 십삼. 어, 이 단계 총기 개조? 어, 이거 좋겠는데? 잠깐만. 딴 거 한번 보자. 이 단계 총기 개조란 말이지? 어? 이건 뭐야? 방사능 무기가 두 배 피해를 입히고 핵융합 코의 지속시간, 아, 똑같구나. 아, 저거는 별로 필요가 없어가지고. 음, 일단 이 단계, 이 단계 개조를 찍읍시다. 오케이. 야, 뭐야, 누구 있냐? 왜 위험해? 아, 위에 누구 있나 본데? 근데 안 보여. <laughs> 야, 안 보이면 이런 건 좀 없는 걸로 해주면 안 되냐? 야, 어떻게, 어떻게, 얘 어디 있는 줄 알, 어떻게 알고 가가지고 내가 이걸 때려? 야, 그냥 가. 무시해. 괜찮아. 케이티야, 너도 무시할 거지? 어, 그래, 좋아. 어, 역시 마음이 통하네. 그래, 모르는 건 무시하는 게 맞아. 뭐하러 쓸데없이 미지 영역을 탐험해가지고 일을 크게 벌려? 역시 그럴 필요가 없지. 네, 이거 지능 십 찍어가지고. 어, 스캐빈저의 단서. 스캐빈저의 단서가 기타인가? 스캐빈저, 알겠다.
뉴버리가에 있는 휴브리스 코믹스 매장을 조사해봐. 건물 사, 일 층에 있어. 어렵진 않을 거야. 엥? 뭐야 이게? 아무것도 아니잖아. 뭘 겁나 대단한 것처럼 <laughs> 쪽지 남겨두고 있어. 이거 완전 그 지능충 컨셉으로 가는 거거든. 그래가지고 팔십 퍼센트. 아니 겁나 움직이네. 뭐가 팔십 퍼센트인 거야 이거? 뭐, 뭐가 팔십 퍼센트야 이거? 이게 뭐가 팔십 퍼센트인 거야? 오른쪽 다리인가? 아 오른쪽 다리. 아이, 아이 그만 움직여 이 자식아! 좋아 됐다.
Take 'em down.
그렇지. 다리 망가졌지. 끝났지 이러면 뭐. 너는 한방. 그렇지. 야, 케이트 쓸만한데? 야 뒤에, 야 이 새끼가. 오 미쳐가지고. 대가리에 한방?
Someone or something.
뒤에 또 있나? 아니지? 갑자기 막혀가지고. 음, 얘 죽었지? 좋아.
I wouldn't wait all day for you to show yourself.
오, 야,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다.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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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덟 발 남았다. 대가리에 한 방.
You know how to show a girl a good time.
뜬뜨드드뜨드. 다 죽었지? 오, 병뚜껑. 이런 걸 또 소소하게 주는구만. 머리빗. 음, 아니야, 아니야. 이런 거 원하지 않아요, 난. 아, 근데 십 밀리미터 탄이 없네. 그래, 당분간은, 당분간 산탄으로 좀 뻐겨야, 뻐겨야 되겠다. 뜬드, 어? 타버린 언스토퍼블즈 만화책?
Leave that junk alone. You're just wasting space.
아이씨! 아, 이거 타버린 거는 효과가 없는 거구나. 나는 만화책이라길래 무슨 효과 있는 줄 알았지. 음, 이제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어, 너무 어둡다, 여기. 단말기, 만화가게 단, 뭐야. 이거 뭐 대단한 거 있나? 음, 일단 한번 찍어봐야지. 남자답게 collect. 오케이! 이거 봐, 이거 봐. 굳이, 어? 브리치 코트 제거할 필요가 없어요. 좋아, 금고 해제. 아, 야, 운빨 오졌고요. 야, 어딨냐, 근데 금고가? <laughs> 아, 야, 이건가? 이거 아닌데? 금고가 뭐예요? 음, 아, 창고 열쇠 있다. 오케이. 뭐 어딘가 있겠지? 뭐 여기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이거구만. 그치? 이거, 아, 이거 맞구나. 어, 삼공팔. 오, 십 밀리미터 딱 나왔고, 산탄도 딱 나왔고, 운제 펜던트, 오, 화피 열일곱 개. 야, 대박템인데, 이거다? 좋았어, 좋았어. 크, 직신 제대로 걸렸구만.
이 나머지는 위에 있고 엘베가 고장이 났고 이제 끄자. 오, 너무 <laughs> 야, 너무 어두운데? 나 어둠이 무서운 사람이야. 왜 이래 이거? 어, 자 됐다. 저기 있다. 여기 하나 있다. 엄마 깜짝이야 이 새끼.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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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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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줘, 봐줘, 봐줘. 야, 방사능 봐, 미친. 그렇지, 하나. 다리를 노려야 돼, 애들은. 장전 매너, 이 새끼. 장전 매너, 장전 매너, 이 자식아. 장전 매너, 장전 매너. 아, 이제. 오, 너 다리 세다? 의외로 금방 안 뻔해, 얘는? 어, 됐어.
Wiping the floor with you.
음, 별것도 아닌 것들이. 아, 얘네는 왜 이렇게 꼭 이런 쓸데없는 템을 가지고 있냐? 얘네들은 보면 꼭 이렇게 뭔가 이상한 걸 가지고 있어. 뭐 우주선이니 연필이니. 장전 한번 하고. 음, 타작이 필요 없지. 여기 하나 있는데? 여기 있나? 같은 층에 하나 더 있다고 뜨거든 지금? 방향이 여기로 돼 있는 걸로 봐서는 이 방에 있을 확률이 제일 높아. 여기를 딱 열면은 자, 준비하시고. 없네. <laughs> 아니 뭐 그럴 수 있지. 예. 사람이 어떻게 항상 맞는 판단만 하겠습니까?
What the hell, hell happened here?
없을 수도 있지. 어, 이건 일기고. 그렇다면 여기에 짜잔! 오, 야, 쌍! 오, 역시! 역시 여기 있었구만! 야, 잠깐만. 아, 너무 어두워. 좋아.
Captain
여긴 항상 불을 밝혀놓고 있어야 되겠구나. 오, 야. 케이트 짱짱쌤. 근접이다, 이 새끼야, 근접. 다리! 그렇지! 야, 이게 데미지가 좋아. 이거 타이어 렌치 이거가.
Yes.
와, 데미지가. 야! 와, 한 방에 다리 잘리는 거 봐. 와, 대박. 야, 이거 성능 쩔잖아. 야, 한 방 툭툭 때렸더니 바로 다리가 잘렸어. 야, 이거 굉장히 무서운 무기인데? 이거 자주 예, 애용해야 되겠다. 요게 누구 하나 잘라먹기 진, 진짜 좋네. 근데 올라가는 길이 어딜까? 한참 더 위로 가야 저거 뭐냐 위상이 나올 것 같은데. 어이 깜짝이야 이 새끼야.
Now this is what I'm talking about.
폐회자? 오, 팔 잘렸어. 다리 잘러 이 자식아. 우와, 이거 개쩌네. 음, 거대파리 하나 먹고. 이거 내려가면 죽는 거지? 페인트볼. 어? Fusion cell. 열. 이런데 fusion cell이?
야, 이거 길 너무 어려운데? 이거 <laughs> 야, 올라가는 게 어디야 대체? 여기 아까 왔던 데지? 저 계단은 아까 왔던 데고. 여긴가?
Won't be able to pick this.
아니, 전문가잖아. 아, 여긴가? 여긴가 보다. 어, 깜짝이야, 이 새끼야. 전설이잖아. 잘렸어. 다리 잘러. 다리! 그렇지! 와, 이, 야, 이 무게 개좋아. 출혈 효과도 있네, 이거. 와, 고개의 가죽 가버린 다리. 아, 필요 없는데, 이런 거. 오케이, 야. 오, 발광굴? 잠깐만! 잠깐! 잠깐만! 다리 잘러! 다리! 다리! 어, 야, 잠깐만. 야, 발광은 세구나, 역시. 오케이, 죽었어. 어, 야, 뭐야, 뭐야, 이거, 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오! 와, 부활했어. 잠깐만. 어! 와, 부활기를 쓰다니. 야, 잠깐만. 오메. 미친 메르신가, 이 새끼가. 아우, 진짜. 발키리 쓰지 마라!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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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만. 오, 오, 죽어요, 죽어요, 죽어, 죽어. 야, 잠깐만, 죽어, 죽어, 죽어. 오메. 와, 개센데. 잠깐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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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졌다? 지금이야! 그렇지! 다리 잘라, 다리 잘라! 다리 잘라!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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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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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엄마, 엄마. 어, 어, 아, 죽어요! 안 잘려, 이 새끼, 이거 왜! 잘라, 잘라! 아! 와, 발광이 개세구나. 와, 부위 파, 부위 파괴가 절대 안 돼. 와, 이거, 도끼 센 검 입고 <laughs> 개겼다가, 씨. 어, 얘는 얕보면 안 되겠구나. 잘라, 잘라. 잘라, 빨리 잘라. 오케이. 야, 나 왜 이거, 나 왜 뛰기 안 되냐? 아, 됐다. 삼공팔 어디야? 삼공팔, 아, 여기 있구나. 아, 어디야? 아, 여기 있다. 아, 십 밀리미터 말고, 삼공팔. 후, 삼공팔 어딨냐? 아, 여기 있구나. 아이씨. 더럽게 어렵게 해놨네. 아까 올라가는 게 어디였지? 아, 까먹었잖아. 아, 진짜, 이씨. 야, 하나 먹자, 일단. 일단 미리 풀피를, 아니, 풀피까지는 안 되고. 미리 좀 체력을 채워가고. 여기였나? 아마 여기였을 거야. 여기서 이게 전문가고, 일로 가면은, 아, 그래, 여기네. 들어와. 야, 전설. 전설. 전설꿀 있을 텐데, 여기? 어, 저기 있다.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다리를 그냥 아주 그냥 다리 몽둥이를 분질러 버려야지. 씨. 다리 몽둥이. 다리 몽둥이. 오야, 쎄. 조금 세시구만. 다리 몽둥이. 다리 몽둥이. 다리가 이렇게 안 잘려! 썩은 자식아! 어, 됐다. 어우씨.
Just getting warmed up.
아, 이거 더럽게 힘드네, 이거. 아무래도 배치를 써야 되겠구만. 배치를 써가지고. 아, 이거는 범위 구분이 안 되는구나. 아, 어쩐지 겁나 안 잘리더라, 씨. 어쩐지 다리가 안 잘린다 했어, 이것들, 이거. 어? 어, 뭐야? 넌 뭐야, 이 자식아. 배회자? 배회자면은 배회를 할 것이지, 이 자식이. 어딜 싸돌아댕겨. 오케이, 잡았어. 발광굴 왔으니까 튀어주고, 오케이, 이 단 점프 개쩔었고, 자, 저장하고, 들어가면은 죽으니까 여기서 거대파리를 먹고, 자, 근접 공격하면 안 돼. 무모한 짓이야. 자, 헤드를 노려, 일단. 자, 그렇지. 오른쪽 다리 구십오 퍼센트. 세 방 맞춰. 오른쪽 다리, 아자!
Too easy.
좋아서 피하고. 헛자. 둥글게 둥글게. 그렇지. 뭐함마, 잠깐만요. 아, 이거 진짜 살아나는 거야. 어, 예, 예, 예. 저거 진짜 부활 주문이었네, 저 새끼 저거. 와, 씨. 오메! <laughs> 와, 이걸 어떻게, 이걸 어떻게, 어떻게 죽임, 이거를. 야, 일단 다리, 일단 다리. 와, 개쓰잖아. 아, 미친! <laughs> 와! 야, 한 방은 아니지 않냐? 와. 이걸 어떻게 하지? 아, 그래, 일단 에이피를 늘리자. 에이피 늘려가지고, 아니야, 이거 아니야. 근접무기 아니야! 무기 바꿔! 좋아. 여기서 왼쪽 다리를 세 방을 빵이야! 빵이야. 좋아, 됐어. 계속 때려, 계속 때려. 다리만 존나 때려. 평생 걸어다니지 못하게 해버려야 돼, 이거. 이 더러운 새끼, 이거. 잠깐! 여기가, 여기가 왼쪽 다리지? 여기가 왼쪽 다리. 한 대. 좋아. 어야! 와, 내구도 이 새끼. 엄매, 잠깐만요. 야, 내가 걸어다니지 못해. 아, 불구됐구나. 잠깐만. 어! 에이! 에이! 아, 제발, 그만 좀 해! 와, 미친. 안녕, 카이소. 잠깐만. 잠깐만. 나 지금 여유롭지가 않아, 그딱 상황이. 인사 받아줄 그게 아니야. 자. 여긴가, 왼쪽 다리? 제발 좀 뿔어! 뿔어, 이 자식아, 제발 좀!
You're starting to piss me off.
오케이, 이제 느려졌지? 딱대, 딱대, 딱대. 이제 너는 나에게 방사능 데미지를 줄 수가 없을 것이요. 아이, 느리니까 별거 아니구만, 이것도. 느리니까 아주 족밥이시네.
Joke. This has to be a joke.
들어와, 들어와. 아, 좋았어. 와. 어, 씨. 미친놈 아니야, 이거 진짜. 와. 야, 빨리 회복하자. 라드어웨이 쓰고. 와, 방사능 너무 감염됐어. 하나 먹어주고. 이건가? 와, 이게 뭐라고, 씨. <laughs> 이게 뭐라고 이 고생을 하네. 와. 야, 그래도 제가 부활 주문 안 쓴 게 다행이다, 야. 그로그낙 이상?
Bingo.
착용자의 힘과 근접 피해량의 증가. 오. 완전히 힘 컨셉 전사로 간다 그러면 좋겠네. 퐁파두 가발? 검은 태안경. 퐁파두 가발은 어디다 쓰는 거지? 구겨진 슬락스. 여기 아마 그거 있을 건데? 슈, 슈라우드 총 있을 건데 아마? 세상에 이런 일이.
Perfect.
에일리언 블래스터로 가하는 피해량이 오 퍼센트 증가. <laughs> 이걸 언제 써?
What you looking at?
<laughs> 야, 에일리언 블래스터가 뭔지도 모른다, 야. 어, 드디어 좀 편안해졌다. 아, 그리고 햄스터님 안녕하세요. 어, 이제 인사해줄 수 있게 되네. 어, 발광굴이 너무 미쳐가지고.
Got it.
선글라스, 전쟁전화 피해, 포도맛 멘타츠. 아, 이게 매력 일증가구나. 별로 필요 없는 것 같은데? 풍파, 이거 써볼까? 풍피두 가발이라 그랬지. 풍피두 가발. 이게 뭐야? 그냥 평상시 나하고 똑같, 다른가? 평상시 나랑 똑같은 것 같은데? 아, 살짝 다르구나. <laughs> 아니, 뭐 구분이 안 가. 아니, 버려, 이거. 별 필요도 없는 거 주워왔네. 가자. 어우. 어, 일 인칭 안 되냐? 아. 이런 걸 확실히 고자를 만들어 놓고 가야지. 이런 놈들이 다시는 번식을 못하게 해야 돼. 음, 됐다. 가자. 뒤에 뭐 있나? 오! 아! 야, 이런 거 못 보고 갈 뻔 했는데 다 잡동사니. 아, 그래, 이거, 이거. 맞아. 기관단총 모형. 어, 그래, 이게 필요했어. 아니, 필요했다기보다, 어, 이게 있는 줄 알고 있었어. 근데 어디 있는지 몰라가지고. 그러면 뭐 딱히 필요한 거 없지, 이제? 음, 가자.
와, 진짜 발광구로 다시는 꼴도 보기 싫다. 아, 저장해야지! 오, 큰일 날 뻔. 아, 너무 어두워, 여기 진짜. 밤이라 그런가? 그래, 밤이라 그렇겠지. 낮에 올걸. 아마 낮에 왔으면은 저 발광구를 좀 더 쉽게 잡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드는데? 여기였나, 출구가? 어우, 진짜 너무 어렵다. 해킹의 모든 것. 그래, 저런 잡지를 얻어야 되는데. 무슨 에일리언 블래스터로 가하는 데미지신가. 참. <laughs> 웃기고 앉아있다. 저런 걸 누구 코에 갖다 붙여. 음, 이제 갑시다. 마을로 텔포를 딱! 그렇지. 야, 근데 실버 슈라우드는 정의의 사도인데
Wow, this place is a shithole. And here I thought it E P A was in the combat zone.
케이트가 이거 하면 엄청 싫어하지 않을까? 내가 이지 타고 다니는 거 보면은 진짜 싫어할 것 같은데.
Who's the redhead? She got that stab your eyes the screwdriver.
네이버후드 파수꾼? 그래, 가자. 근데 얘는 왜 메모리덴에서 일할까? 메모리덴은 이런 거랑 완전 좀 거리가 있는 곳 아닌가? 아, 그래, 하긴 그 과거의 향수를 살려주는 곳이라는 측면에서는 조금 비슷할 수 있겠다. 실버 슈라우드도 과거의 사물이니까 그런 뭐 그래, 그래? 그런 데서 비슷할 수 있겠네.
I got your costume, Kent. And some other goodies you might like.
의상을 가져오고 다른 좋아할 것도 가져왔죠.
There she is, pretty as the poster.
그렇지! 포스터에서 본 것처럼 예쁘구만.
The Silver Shroud costume herself.
실버 슈라우드 의상 그 자체야.
And memorabilia, too?
거기다 다른 수집품들까지 보통 내기가 아니구만.
You're something else.
내 총과 합치면 모든 게 갖춰졌어.
Together with my gun, everything's all set.
음... 보상 요구.
First the reward, then I'll give you the costume.
일단 보수를 받고 그 다음에 의상을 넘겨주죠.
Here, I wasn't gonna welch on our deal.
여기 있네. 난 거래 파트 내지 않았어.
After all these years, the Silver Shroud is born again.
병뚜껑 백이십오 개. 오케이. 마침내 실버 슈라우드가 부활했구만.
But there's just one problem.
하지만 문제가 하나 있어.
I'm just not Silver Shroud material.
난 실버 슈라우드를 할 자질이 못돼.
I could be Red Reinhardt or, or his butler Jarvie Blake.
차라리 레드 라인하르트나 그, 그 집사 자비 블레이크면 모를까.
But the Shroud is strong, capable.
하지만 슈라우드는 강해. 영웅이라고. 음, 의상 넘겨줬는데? 왜 이래 이거?
Come on, don't sell yourself short.
I got a better idea who should wear it.
아, 뭐야. <laughs> 아, 버그였구나.
You up for being a Silver Shroud?
아, 케이트가 싫어합니다. 아, 잘못 골랐네.
You're just like him.
자네가 하면 정말 딱인데 말이야.
Except you probably haven't been in a blimp shot down by mobsters.
뭐 아직까지 갱단원들한테 총알 몇 번 받아, 박아본, 맞아본 것 같진 않지만 뭐 어쩌고저쩌고. 음, 보상.
If I go along with this, I could use a little extra.
일을 하려면 뭔가 다 필요할 것 같은데요.
If it'll get you to help, sure.
도움이 된다면 얼마든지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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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어느 정도 긁어 모을 수 있을 걸세.
I, I may be able to scrounge up a couple of things.
스팀팩 두 개 쓰고, 예. 슈라우드 대기.
Looks like I get to be the Shroud.
The costume and gun are yours.
아무래도 제가 돼야 할 것 같네요. 그 복장과 총은 이제 당, 당신 거야.
So you patrol Good Neighbor's streets, and I'll call in any crimes on my radio station.
이제 당신의 굿네이버 거리를 순찰하고 나는 라디오로 범죄를 보고해주는 거지. 실버 슈라우드 복장, 인간형 적에게 받는 피해량이 십오 퍼센트 감소. 오, 방어력도, 방어력도 꽤 쓸만하네.
Here's some calling cards, I guess.
여기 일종의 증표야.
When you dispatch justice, leave them behind.
정의를 구현하고 나면 이 증표를 남겨둬.
That way, everyone knows the Silver Shroud has returned.
그러면 모두가 실버 슈라우드의 귀환을 알게 되겠지.
Time to fight crime!
범죄와 싸울 시간이다! 음, 가자. 근데 이 옷을 꼭 입고 해야 되나? 안 입고 하면 안 돼? 굿네이버의 실버 슈라우드 방송을 들으세요.
네, 사실 조금 착하게 구는 게 편하긴 하더라고. 게임을 해도. 뭔가 대놓고, 대놓고 너무 싸가지 없는 짓을 하는 건 좀 그래. 이거 좀 듣고 있다가 이 라디오가 알려주는 방향으로 가야 돼. 머피 시장의 미스터리? 아, 이렇게 오래 걸리냐? 일단 복장을 좀 갈아입읍시다. 실버 슈라우드 이걸로 갈아입어주고.
Silver Shroud. Fret not, old friend.
음, 정말 촌스럽네요. 일단 나가자.
It's only me.
Calling all Silver Shroud fans.
시간이 꽤 걸리네.
Once-in-a-lifetime announcement.
아, 근데 그게 없는 게 아쉽다.
The Silver Shroud returns and he's gonna clean up the streets.
내가 기관 단초까지 가지고 있었으면 딱이었을 텐데.
Everyone heard how Wayne Delancey
Looked just like Sammy, too.
It sure as hell didn't act like him.
murdered Miss Selmy and her kid over a
웨인 딜랜시를 처치하세요. 아, 선글라스요?
Replace people with
few lousy caps.
선글라스 없, 없을걸?
Death is coming for you, Wayne.
선글라스 있나? 응, 없어, 없어.
this town, they got another thing coming.
아깝다. 그러네. 잘 어울릴 수 있을 것 같은데.
What am I gonna tell his
음, 샘이란 애가 죽어있고. 야, 너냐? 웨인 딜랜시.
Hey there.
What's with the fancy clothes?
그 화려한 옷들은 뭐야?
Looks expensive.
꽤 비싸 보이는데.
What do I find in you?
아무래도 내가 새 친구를 찾은 것 같구만. 음, 누군가 당신이 죽길 바라. 셀미 씨를 죽였나?
Rumor is you killed Miss Selmy.
네가 셀미 씨를 죽였다는 소문이 있는데 사실인가?
That true?
Selmy?
셀미?
Yeah, I...
맞아, 내가 그녀를 죽였어. 그녀의 개새끼도 말이야.
And her whelp, too. Shouldn't have bothered, they barely had two caps between them.
캡도 얼마 없던데 괜히 그랬네.
Be still, sweet Shroud.
음, 누군가 당신이 죽길 바라. 아, 웨인을 공격하자 그냥.
I removed that scumbag slug,
Lights out, pal. What?
잘 가게 친구. 응?
You mess with me?
but you're sick.
자식아!
You'll suffer.
하자! 아, 오야, 공속 개빨라! 야! 총도 못 쏴, 이 새끼! <laughs> 야! 오, 이거 개점, 개점! 야!
On a most sinister
삼팔탄. 오, 야, 야.
Ha! No, dear heart. The Shroud stumbled.
이건 파이프지?
The mistress maneuvered. I knew of the mayor's misdeeds for many days.
야, 이거 도끼 개점! 다음은 뭐야?
I followed him to that fateful meeting with Fat Fahey.
웨인의 시체 위에 징표를 놓으세요.
I was about to...
징표를 어떻게 놔? 징표 남기기, 아, 스페이스바. 됐다.
Friend of the show, Jerry, is here.
됐는데 이제 뭐해? 이러면 퀘스트 끝나는 거야?
Is this thing on?
야, 얘들아. 내가 샘이 죽인 애 처리했다?
Not a reason to be bothering me.
It's on.
I just had to shoot body statue.
나박은 몸이 신수로 바꿔치기가 된 놈을 쏴 죽여야 했다고.
We're recording in here.
어, 빈장대기.
You wasted good bullet.
아까운 총으로 낭비하고 있군.
Oh yeah,
어, 그렇죠.
Oh, man.
could have done better yourself.
당신이 좀 해보지 그랬나.
Well, I'm sorry you haven't had the lovely experience of killing a man who's wearing your friend's face.
이거 참. 네가 아직도 네 친구의 얼굴을 하고 있는 사람을 죽이는 아주 사랑스러운 경험을 해보지 못해서 너무나 유감이로군.
Now get lost.
이제 꺼져!
Great.
그래요.
Silver Shroud's dispatched justice already.
I ain't
Pulling your weight at the barricade.
Miss Selmy has been avenged.
아, 지금 정의가 실현됐대.
Shit, the Shroud off Wayne?
라디오에 그렇게 나오는데?
Wait, so this guy's actually for real?
Oh, you better believe it.
아, 실버 슈라우드가 진, 진짜냐는 그런 얘기가 있고.
So, Jerry, go on.
믿으라고?
Tell the listeners about what we're talking about.
Right.
아, 뭐야? 왜 이렇게 길어?
So A J, you know the chem dealer by Bobby's.
이게 자막이라도 있으면 좋을 텐데, 그지?
He's doing good for himself. Says he's got a whole new market. Kids. Even with his garbage chems, he's just raking in the caps.
다음 게 뭐냐? 아, 또 방송 듣는 거구나.
You hear that?
그러면은 그동안에 좀 구석진들을 한번 돌아보자.
Sounds like the Silver Shroud has another bad guy to deal with.
Uh, why?
에이제이와 담판을 지으세요. 아, 생겼다.
This Shroud guy, he's gonna muscle in on the chem trade now?
에이제이라.
Holy moly!
No, he's gonna do something.
The silver...
아야, 실버 슈라우드가 진짜로 있네.
A J's selling a kid.
아, 안 돼! 앞으로 나쁘진 않을게요.
He's
<laughs> 비꼬는 거 봐.
And? I don't get it.
아, 존나 재수없다. 어, 아, 여긴가?
We can't let A J kill kids.
에이제이.
Keep your hands where I can see them.
에이제이?
Whatever.
Hey, look at the clown.
에이, 이 광대는 좀 보게.
This is my turf, and I don't appreciate what you call them trespassers.
여긴 내 구역이야, 광대 자식아. 그러니까 그 뭐라더라? 그 무단침입자는 반기지 않는다고. 음, 아이들에게 마약을 팔아?
You, A J, the dealer who sells to children?
애들하고 거래한다는?
Yeah, that's me.
그래, 일종의 음, 벤처 사업가라고나 할까?
I'm a entrepreneur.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고 있지.
I'm making a new market.
아이들을 위한 약물 말이야.
Chems for kids, I call it. Cherry-flavored Jets, bubblegum Mentats.
체리맛 제트, 멘타츠, 풍선껌.
Them Diamond City kids just eat 'em up.
다이아몬드 시티 애들은 그냥 이런 거 먹으면서 산다고. 음, 뇌물 요구하기는 뭐야?
Someone wants me to put you out of business.
어떤 사람이 널 죽여달라더군.
For the right price,
Aw, gee.
갭을 좀 준다면 눈 감아주지.
I could look the other way.
I ain't never been in a secret gangsta
What?
네?
Oh, for
hideout before.
하, 돌겠네.
Christ's sake. Did Kent put you up to this?
켄트가 그래주는 거냐? 그 자식이 맨날 불쌍한 꼬마들 하면서 징징거린단 말이야.
He keeps moaning about poor little kids. What the hell, right?
뭐 어때? 제안 하나 할게.
Tell you what. I'll pay you, let's say fifty caps just to shut up about it.
입만 다물어주면 오십 캡을 지불하지. 켄트라면 나한테서 떨궈진다면 더 좋고 말이야.
And, uh, maybe get Kent off my back, all right?
아, 괜찮지?
It's candy.
음...
And yeah, of course I'm all right.
내가 그냥 가버리면 어떨까?
I'm just a young love with a handsome, dangerous
<laughs> 이건 너무 소심하잖아. 야, 좀 더 달라 그래보자.
For fifty caps?
man.
No way.
You? Shaking me down?
니가 나 털겠다고?
Waste.
저 새끼 죽여. 어, 절대로 안 되는 소린데 잠깐 나 왜 이렇게 피가 없니? 자, 회복해주고 다시 들어가가지고 이 새끼 굴새끼 자식 대가리를 대가리를 왜 못 쏘니? 와, 이래 개쎄. 잠깐만. 어, 형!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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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오, 에, 왜, 왜, 왜. 와, 개쎄. <laughs> 와, 씨. 얘는 함부로 까치면 안 되겠구만. 이 새끼 잡아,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이런 처먹을 놈이, 짜!
Quite right.
러브샷.
Is this thing on?
잘했죠?
Hello? Hello?
그래도, 어.
It's on.
그래도 한 건은 했다. 야, 그럼 에이제이가 여기 있는 거 알았으니까
We're recording in here.
Holy moly!
미리 가가지고 때리는 게 되지 않을까?
And
Silver Shroud.
에이제이 여기 있지? 아, 여기 있네. 야, 미리 죽여버려, 야. 여기다가 그냥 바로 화염병 떨, 떨궈버려.
Great. Great. The Silver Shroud's dispatched justice already.
자, 숨었다가
Miss Selmy has been avenged.
까서
Shit, the Shroud off Wayne? Wait, so this guy's actually for real?
잘 가라잉. 좋았어, 반피해.
Oh, you better believe it.
오, 좋아, 좋아. 오케이! 야!
So, Jerry, you on?
벌써 썰어버렸고요.
Tell the listeners about what we're talking about.
그럼 죽여버리면 되지?
Right.
좋아! 이 대 일이야.
So A J, you know, the chem dealer,
Hey, you.
아유, 별거 아니구만, 이거. 짜식아, 됐어. 넌 또 뭐야?
says he's got a whole new market.
뭔 일거리를 찾아. <laughs> 이 아줌마는 뭐야?
Even with his garbage chems, he's just raking in the caps.
뭔 일거리를 찾아? 아니야.
I haven't heard about any job.
Sounds like the Silver Shroud has another bad guy to deal
Well, now you have.
이젠 들었지.
with.
If you don't mind my labor, and don't ask too many
몸 좀 쓰는 게 상관이 없고 질문은 너무 많지 않을 거라면 일을 해보라고.
Muscle in on the chem trade now?
questions, you're in.
아니, 안 해요, 안 해.
I'll give you fifty caps to start.
He's gonna do something about it.
착수금을 오십 개를 준다고?
A J's selling the kids.
Interested?
His chems have killed him.
아니, 안 해.
This isn't for me.
Your prerogative.
And?
No doubt I'll still need the
I don't get it.
마음이 바뀌면 찾아오라고.
help if you change your mind.
아, 지금 이거 할 때가 아니야.
Can't let A J kill the kids.
병뚜껑, 사오탄, 오케이.
Whatever.
어, 기관단총 있다. 사오탄이네? 피해 십이라고? 무게 얼마야? 십이 점 칠? 음, 무게가 좀 많긴 한데. 이거 좋을래나? 발사속도 백이십칠에... 아, 근데 피해가 너무 약한 것 같지? 지금 내 거가 피해가 뭐 이십에 이런데. 이십, 사십 뭐 이런데. 어, 쇼트는 또 삼십칠이고. 음, 이건 좀 아니다. 너무 구린 무기야, 이거는. 사옥의 십 밀리미터 탄. 음, 정말 좋은 게 없네요. 병뚜껑. 오, 오, 병뚜껑 좀 많이 있네. 인벤에 실버 기관단총이요? 인벤에? 아, 이거요? 아, 아, 이거 있구나. 아, 그래. 앞으로 그러면은 이 무기를 써야 되겠다. 이거 근접살인마 하지 말고 컨셉을 맞춰야지, 그지? 음, 이걸로 갑시다. 탄 몇 발이냐? 아, 이백사십일 발. 어, 많이 있다. 자, 다음 목표는 뭐요?
Yes, my caller and companion.
아, 맞다, 맞다. 증표 놔야지.
And no, robotic hellspawn they were.
제일 중요한 걸 깜빡했네.
But not Fat Fahey's, for he himself presented the fact.
어, 증표 남기기. 에이제이비의 증표 놓기 성공.
The Silver Shroud's bringing justice to Goodneighbor. You bad guys better look out.
어, 내가 또 굿네이버의 정의를 실현했대요.
And now, a special update.